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, 제 마음속 깊은 곳에 성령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. 주님의 영으로 저를 가득 채워주시고 제 삶의 모든 순간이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거하게 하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때때로 세상의 유혹과 걱정이 제 마음을 흔들고 믿음이 연약해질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, 제가 더욱 간절히 주님을 찾으며 성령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기를 소원합니다. 제 안에 있는 연약함을 성령의 권능으로 새롭게 하시고 무기력한 마음을 주님의 기쁨과 영광으로 채워주옵소서. 성령님, 제 생각과 말과 행동을 다스려 주시고 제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은혜롭고 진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. 성령님의 지혜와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제 안에 주님의 사랑이 넘쳐 흘러 다른 이들에게도 주님의 빛을 비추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. 주님, 저를 더욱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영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. 성령님의 불길에 제 심령을 태우며 오직 주님만을 더욱 사모하며 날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